지난 10년 동안 1가구 다주택자가 급속하게 늘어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다주택자에 대해서 중과세를 한 것이 아니라 다주택자에 대해서 1가구 1주택보다도 더 엄청난 세금 혜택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께서 다주택자에 중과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 그러셨는데 현재 다주택 임대업자에 대해서 재산세, 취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임대소득세, 건강보험료 모두를 100% 면제해주거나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33평형 이하라는 조건을 달아서 등록만 하면 엄청난 세금 혜택을 주기 때문에 100채를 가져도 600채를 가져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놓고 다주택자에게 중과한다라는 그런 자기 분열적인 정책을 펴고 있는 것이 지금 주택가격 안정이 안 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정부도 이 문제를 최근에 발견하고 뒤늦게 다주택 임대업자에 대한 세금 혜택을 축소하겠다, 신규에 대해서. 그런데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중단하셔야 됩니다. 기왕에 다주택 임대업자에 대해서까지 중단하셔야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보유세 현실화 인상이 드디어 먹힐 것입니다. 민주평화당은 평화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 여당에 대해서 강력한 우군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지만 개혁 야당으로서 부동산 정책, 교육 정책, 소상공인 문제, 또 공공부문 효율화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비판과 선명 야당으로서의 대안 제시하고 앞장서 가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는 옆에 계신 정동영 당 대표께서 국토위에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현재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고 또 추가 발표할 예정인데 그 과정에서 땅부자, 집부자의 의견이 아닌 90% 이상을 차지하는 서민들의 이해관계가 관철이 될 수 있도록 가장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노동력이 줄고 생산성은 정체에 빠져 있고 투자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투자는 투자 여력이 있는 대기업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대기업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재벌 대기업이 보유한 유보 자금의 절반 가까이가 부동산 투자에 집중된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국세청이 저희 의원실과 또 다른 의원방에 제공한 토지와 주택 보유 실태, 과세 기준으로 본 토지, 주택 보유 상황 그 자료를 경제정의 실천연합 경실련과 저희 방이 함께 분석한 결과 2007년도에 30대 재벌 대기업 그룹 계열사들이 보유한 땅이 8억 평이었던 것이 10년 뒤인 2017년도에 18억 평으로 증가했습니다. 10년 사이에 10억 평의 토지를 사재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대기업의 설비 투자, 대기업이 설비 투자 대신 부동산 투자 또는 투기에 집중한 결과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정부가 현상을 제대로 진단하고 거기에 따른 대책을 세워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자료를 심층적으로 분석한 책임자 설명을 먼저 들으시고 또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실련의 부동산 문제 팀장 최승석 팀장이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실련의 최승석 팀장입니다. 그 자료가 오전에 나갔고 또 대표님께서 모두 발언으로 어느 정도 해주셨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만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국감을 맞아서 정동영 의원실께서 국세청으로부터 100분위 부동산 보유 자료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주택, 개인, 그리고 법인, 그리고 이제 종교단체라던가 이제 비영리단체를 포함한 이제 기타 이렇게 세 개의 주체의 100분위별 1%, 2%, 3%, 1%당 자료를 받아주셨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걸 2007년부터 바뀌었기 때문에 과거 정부 10년의 변화를 한번 추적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게 된다면 상위 1% 재벌 대기업은 약 1,700개 정도로 나왔습니다. 이 상위 1%라는 것이 모든 법인의 상위 1%가 아니라 부동산을 보유한 법인의 상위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법인은 약 88만 개고요. 상위 1% 법인이 약 1,700개 정도로 이게 부동산 보유 법인으로서는 1%지만 실질적으로는 0.0몇 프로 정도의 이제 법인의 이제 부동산 소유 통계를 분석한 자료고요.
그래서 상위 1% 재벌 대기업의 보유 토지는 2007년도에 그 면적 기준으로 51억 제곱미터였지만 2017년도에 92억 제곱미터로 약 80% 정도 증가했습니다. 네, 평수로 보시게 된다면 2007년도에는 약 8억 평, 2017년도에는 17억 7평인가? 18억 평으로 약 10억 평 정도가 증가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같은 기간에 개인은 오히려 면적이 줄었습니다. 개인은 약 6%가 면적이 줄은 반면에 법인은 80%가 늘고, 특히 이 중에 상위 1%, 아까 말씀드린 대로 1700개 법인은 약 140%가 증가했습니다. 이건 지금 면적 기준이었고요. 또 하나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금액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2017년도에 법인이 보유한 전체 토지가 약 548조 원이었는데 2017년도에는 1,300조 원으로 약 780조 원이 증가했고요. 특히나 이 중에서 상위 1%가 보유한 토지는 2007년도에 350조 원, 2017년도에 980조 원으로 약 630조 원, 2.8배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이 중에서 상위 1%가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784조 원 중에 630조 원을 상위 1%가 보유하고 있어서 전체 상승분의 80%를 1,700개에 불과한 상위 1% 법인이 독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2007년도에는 다주택자 1인당 약 3.2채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2017년도에는 약 2배가 늘어난 6.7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다주택자의 경우 상위 10%를 좀 유의 있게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그 10년 동안 주택이 총 520만 호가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상위 10%가 208만 호를 증가분의 절반의 40%에 육박하는 208만 호를 독식한 것으로 볼 수 있어서 지금 정부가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고 주장하는 거에 약간 맹점이 여기서 보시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상위 1%, 상위 10%뿐만 아니라 상위 1% 이런 기존의 다주택자분들이 대부분의 주택을 가져가시기 때문에 주택 공급으로 집값을 낮추고 서민주거를 안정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좀 어폐가 있다라고 주장할 수 있겠고요. 특히나 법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대한 토지를 보유한 게 결국은 보유한 만큼 세금을 내고 있지 않은 지금의 공시가격 그리고 공시지가가 가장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이제 정동영 의원실 그리고 민주평화당은 지금 지속적으로 공시가격과 공시지가의 정상화를 주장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국회와 그리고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공시지가 현실화를 일정 부분 발언하긴 했지만 정부가 불로소득 환수와 그리고 부동산 평등을 위해 부동산의 재분배 그리고 가진 만큼 세금을 내는 경제구조 사회를 위해서 속히 이 부분에 개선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경실련 쪽에서 자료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정부에 촉구합니다. 과거 박정희 정부, 전두환 정부, 노태우 정부까지 쭉 이어져 왔던 비업무용 토지에 대한 중과세 방침, 이것이 재벌 대기업들의 토지 사재기를 일정 부분 억제하는 효과를 가져왔는데, 이 모든 것들이 정책이 사라짐으로써 마음대로 토지 투기에 나선 것이 지난 10년 동안 통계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근본적인 정책 수립을 요구합니다. 또 동시에 주택과 관련해서 1가구 3.2 주택이던 상위 1% 주택 보유자가, 다주택자가 10년 사이에 1가구 3.2 주택이 4.2 주택, 5.2 주택, 6.2 주택, 6.7 주택으로 주택 사재기에 나선 것이 바로 지난 10년 동안에 자가 보유율이 전혀 올라가지 않은 핵심입니다. 주택 공급을 해봐야 이 상태에서 고장난 시스템, 분양원가 공개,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하지 않는 한 주택값이 계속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는 한 상위 1% 또는 상위 10%의 주택 사재기는 계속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1가구 6.7채가 1가구 7.7채, 1가구 8.7채, 1가구 10채 이렇게 늘어날 뿐이라는 것을 정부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취임사에서, 작년 6월 취임사에서 공급 확대가 처방이 아니라 1가구 다주택자를 억제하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짚었는데, 1년이 지난 지금 그때 취임사에서 밝혔던 의지는 실종돼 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서 주택정책과 토지정책에 대해서 현실을 직시하고 근본적인 처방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